오늘은 천연 뷰티 제품의 숨겨진 보석, 버진 코코넛 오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버진 코코넛 오일을 선호하는지, 버진 코코넛 오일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우리의 피부에 어떤 이점을 가져다 주는지 함께 살펴보죠. 버진 코코넛 오일은 신선한 코코넛 과육에서 직접 추출한 오일로, 정제 코코넛 오일과는 달리 가공 과정에서 고열과 화학 물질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코코넛 본연의 영양소와 향이 그대로 보존됩니다. 반면 정제 코코넛 오일은 고온 처리와 화학 물질을 사용해 제조되므로 일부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죠. 버진 코코넛 오일은 주로 두 가지 방법으로 제조됩니다. 냉압착 방법과 발효 방법인데요. 냉압착 방법은 코코넛 과육을 압착해 오일을 직접 추출하는 방식입니다. 우선 신선한 코코넛 과육을 껍질에서 분리한 후 세척하고 분쇄합니다. 그리고 이 분쇄물을 압착하거나 원심 분리기를 사용하여 오일을 추출합니다. 냉압착 방법은 열을 가하지 않고 저속으로 오일을 압착하여 추출하기 때문에 코코넛 오일의 영양소와 향이 잘 보존됩니다. 발효 방법은 코코넛 밀크를 발효시켜 오일을 분리하는 방식입니다. 우선 신선한 코코넛 과육을 갈아 코코넛 밀크를 만듭니다. 이 코코넛 밀크를 몇 시간 동안 발효시켜 오일과 물, 단백질을 분리시킵니다. 발효 과정을 거치면 상층의 오일이 분리되며 이를 수집하여 정제합니다. 이 방법은 오일의 순도를 높이고 독특한 향과 맛을 부여합니다. 버진 코코넛 오일은 강력한 보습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수분 손실을 방지하여 건조하고 갈라진 피부가 다시 촉촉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죠. 또한 라우르산과 같은 중간 사슬 지방산의 함량이 높아 자연 항균성을 가지며 피부 감염 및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버진 코코넛 오일은 피부의 장벽 기능도 지원하는데요. 이를 통해 외부 유해 요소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 노화의 징후도 줄일 수 있고 주름 형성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도 진정 효과, 클렌징 효과도 있답니다.
버진 코코넛 오일은 건조한 피부에 직접적으로 적용하거나 보습 크림과 로션에 첨가하여 피부의 수분 함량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 메이크업과 피부의 노폐물을 부드럽게 제거하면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클렌징 제품에 사용될 때도 있습니다. 입술의 건조함과 갈라짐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 립밤이나 립글로스에 첨가되기도 하죠. 바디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마사지 오일로 사용하여 피부를 부드럽고 매끄럽게 합니다. 버진 코코넛 오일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화장품이며 화장품 원료로서 다양한 화장품 제형에 첨가될 때 추가적인 피부 보호 및 영양 효과를 제공합니다. 천연 성분을 선호하는 소비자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가 있으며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화장품 제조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버진 코코넛 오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연에서 얻은 이 소중한 성분으로 피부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가꾸어 보세요. 다음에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